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항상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근데 유독 구독자 수만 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다면 구독 꼭 좀 부탁합니다. 돈 하나도 안 들고 공짜입니다. 오늘은 존 시나 대 랜디 오턴, 코디 로즈, 더락, 트리플 H, 드루 맥킨타이어, 제이 우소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레슬보트는 5월 10일 세인트 루이스에서 개최되는 백래시에서 챔피언 존 시나 대 랜디 오턴의 WWE 챔피언십 경기가 메인 이벤트로 열릴 것이며 이 경기가 둘의 마지막 1대1 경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참고로 둘은 똑같이 2002년에 데뷔했고 2000년대 후반과 2010년대 초반에 전설적인 라이벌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2017년 2월 이후 오랜만에 서로 1대1로 맞붙는 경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디 로즈는 레슬매니아 41에서 존 시나에게 WWE 타이틀을 잃은 이후 TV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행방이 공개되었는데 코디 로즈는 플로리다주 할리우드 스튜디오에서 가족과 함께 테마파크를 여행하고 놀이기구를 타면서 휴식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 WWE 관계자에 따르면 더락은 사실 1월 6일 raw 이후 WWE에 출연할 생각이 없었는데 TKO 그룹 홀딩스 CEO 아리 임마누엘로부터 잠시 스토리에 직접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락은 일리미네이션 챔버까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작년에 더락은 사실 코디 로즈나 로만 레인즈랑 함께 작업을 하고 싶어 했지만 WWE 크리에이티브 팀이 더락을 중심으로 큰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다른 소식통은 더락이 레슬매니아 40 이전부터 쇼를 장악하는 것처럼 보이고 싶어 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그가 현재 이야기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파이트풀 셀렉트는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WWE 레슬러들은 더락이 레슬매니아 41에 불참해서 화가 나기보다는 혼란스러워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더락과 트리플 H의 사이가 좋지 않다는 소문에 대해 백스테이지 레슬러들은 두 사람 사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더락이 다시 목소리를 내거나 TV에 복귀해야만 알 수 있는 일입니다. 따라서 더락의 다음 행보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레슬보트는 레슬매니아 41 이후 드루 맥킨타이어가 월드 타이틀 전선에 들어갈 것이며 그가 조만간 메인 이벤트로 도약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드루 맥킨타이어는 또한 레슬매니아 41에서 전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 출신 데미안 프리스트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기세가 더 높아졌습니다. 부커티는 자신의 명예전당 팟캐스트에서 제이 우소가 레슬매니아 41을 앞두고 소셜미디어에서 겪었던 부정적인 감정들을 언급하며 온라인 플랫폼에서 선수들을 깎아내리기 위해 부추기는 사람들도 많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부커티는 제이 우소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가서 자신의 임무를 아주 훌륭하게 해냈다는 사실이 정말 기쁘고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선수들은 레슬링에만 집중하고 팬들은 완전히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이 우소는 팬들과 늘 함께하고 팬들의 일부가 되려 했다며 그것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제이 우소가 월드 챔피언에 등극했을 때 경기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제이 우소와 함께 환호했고 무엇보다도 WWE 팬덤과 맺고 있는 특별한 유대감을 강조했는데 이는 그가 정상에 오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군터는 지난 4월 21일 raw에서 해설진 마이클 콜을 공격하고 팻 맥아피에게 sleeper hold를 작렬시키면서 거의 실신시켰습니다. 결국 raw 단장 애덤 피어스는 군터에게 오늘 공개되지 않은 금액의 벌금과 무기한 출전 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물론 각본상이며 실제로는 군터가 잠시 휴가를 요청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군터가 언제 다시 TV에 출연할지는 불분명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락은 최근 인터뷰에서 제이콥 파투는 다른 차원의 선수이고 그를 매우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브론 브레이커만큼 제이콥 파투도 WWE 미래이며 앞으로 크게 번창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스포츠키다의 Q&A 세션에서 6월 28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나이트 오브 챔피언스가 열릴 예정인데 핀 벨러가 그곳에서 도미닉 미스테리오를 배신하고 서머슬램쯤에 둘의 인터컨티넨탈 챔피언십 경기가 열릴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WWE가 조 핸드리의 TNA 계약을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WWE가 이미 그의 상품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곧 WWE의 주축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조 핸드리가 레슬매니아 41에서 랜디 오턴의 상대라는 것 자체가 회사가 그의 잠재력을 높게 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조 핸드리의 TNA 계약은 향후 12개월 이내에 만료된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WWE가 캐리언 크로스의 캐릭터를 더욱 발전시키고 매주 성장할 수 있는 여지를 주기 위해 TV쇼 출연을 더 늘릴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사라야는 최근 안드로 맘모와 인터뷰에서 트리플 H를 매우 극찬했고 NXT 시절 그와 함께 일했던 진심 어린 순간을 다음과 같이 공유했습니다. 처음 계약을 맺었을 때가 기억납니다. 영국 raw에 있었는데 그가 다가와서 손을 흔들며 어서오세요 라고 했습니다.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순간이었죠. 트리플 H는 NXT에서 정말 좋은 상사였고 그가 NXT를 운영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는 여성 선수들에게 많은 시간과 자유를 주었고 혁명을 이끄는 데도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는 여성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 했고 그 덕분에 오늘날 여성 디비전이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트리플 H는 지금의 NXT를 만들었습니다. 정말 장관이죠. 세 번째 브랜드와 비슷합니다. 정말 커요. 사람들이 유료 시청을 하면 경기장이 매진되고 있습니다. 그는 매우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한 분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PW 인사이더의 새로운 보고서에 따르면 WWE 아나운서로 활동 중인 캐시 켈리가 한동안 올랜도에 있는 퍼포먼스 센터에서 훈련을 받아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어쩌면 그녀가 WWE에서의 역할이 확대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데이브 멜처는 그녀가 풀타임으로 레슬링을 할 것이라는 확정은 없어 보이고 현재로서는 매니저가 되는 것이 목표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레슬보트는 머라이어 메이가 AEW 계약이 앞으로 몇 달 안에 만료될 예정이며 그녀는 WWE로부터 주목할 만한 제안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언급했습니다. CW 네트워크에서 방영된 4월 22일 NXT 시청자 수는 68만 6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에 66만 3천 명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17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0.14 rating보다 상승했습니다. TBS에서 방영된 4월 23일 AEW 다이너마이트 시청자 수는 52만 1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62만 4천 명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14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0.17 rating보다 하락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